네, 안녕하세요. 23년 3월 25일입니다. 여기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쪽파를 작년 봄에 심었네요. 작년 3월인가 4월인가 이제 대파를 심어놓고 가을에 좀 먹고, 그래서 또 겨울을 났어요. 겨울을 나고 올해 또 봄이 되니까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은 이래 보여도 이거 벗기면 그냥 우리가 일반 보시듯이 이렇게 쭉 먹을 수 있습니다. 한 지금 3월 말쯤 됐는데 요때쯤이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쭉 일단 뽑았고, 여기 제가 왜 뽑고 있냐면 여기다가 이제 올해 또 작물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뽑고, 요쪽에다가 이제 제가 계속 먹을 수 있는 걸 심을 거거든요. 여기 이제 한번 심으면 부추는 계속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부추, 그 다음에 대파도 이렇게 해놓고 매년 여기까지 이제 잘라다가 먹으면 여기 위에 또 나거든요. 그래서 대파도 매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대파 요쪽에 심고, 그 다음에 쪽파는 이제 매년 하면 이 분화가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한데, 쪽파는 여기 매번 이제 갈아서 심고 이렇게 하려고 요쪽에 비슷한 종류로 이렇게 몰고, 요쪽에는 이제 매년 봄에 토마토나 고추, 가지 같은 거 이제 그런 쪽으로 하려고 지금 이걸 뽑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따 뽑고 다시 얘를 이렇게 잘라서 한번 심어 볼게요. 네, 요거를 이제 지금 뿌리가 지금 엄청 기네요. 이 정도. 네, 요거를 이렇게 지금 그대로 심으면 몸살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자르고, 네, 그 다음에 한 요 정도, 네, 요 정도 잘라서, 네, 이렇게 해서 그대로 한번 묻어 줄게요. 이렇게 하면 살겠죠? 원래 요 하면 여기서 또 막, 네, 여기서 이제 싹이 막 나오니까, 너무 짧나? 제가 요렇게는 처음 심어 봐가지고, 그러니까 요렇게 요 정도 잘라는 먹어봤는데 심을 때는 요렇게 잘라서 심는 건 제가 처음이라 어떻게 될지 이 길이를 가늠을 잘 못하겠네요. 너무 짧은 것 같기도 하고, 예. 아무튼 다양한 길이로 하면 얘는 그러면 조금 더 길게, 예, 얘는 한 요 정도 길이로 살짝 더 길게 했어요. 그 다음에 뿌리는 이렇게 바짝 자르고 이렇게.
네, 요 정도 길이로 잘랐습니다. 네, 그럼 나머지도 한번 쭉 다 잘라 볼게요. 네, 이제 다 심었고요. 여기 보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심었습니다. 또 있고, 여기도 이렇게 위에다 흙을 완전히 덮을까도 했는데, 그래도 뭔가 완전히 덮으면 지금 봄이라 날이 따뜻해지면 썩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냥 위로 조금씩은 내놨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조금씩 내놓고, 네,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좀 크는지 볼게요. 물은 아까 여기 쪽파 이쪽에다가 물을 많이 줘놔서 지금 물은 엄청 많아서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네, 4월 8일입니다. 네, 이거 보시면 요런 거는 이제 제가 저번에 여기 밑에 요렇게 잘라서 냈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쭉 올라오고, 얘도 요렇게 요 정도, 예, 요 정도 올라왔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얘 만져서 이게 딱딱한 놈은 꽃대 같아요. 요 꽃대, 요거, 꽃대. 요거는 꽃대가 올라오다가 위에 이제 잘려서 꽃대만 지금 쑥, 요 꽃대가 올라오다가 여기서 올라오다가 꽃대가 잘려서 위가 없는 꽃대, 얘는 위가 있는 꽃대. 그래서 지금 그때 왜 봄 3월 말에 제가 했잖아요. 3월 말에 해서 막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점에 제가 옮겨 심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옆에서 잎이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꽃대만 계속 옆에 잎의 흔적이 일단 안 보이긴 하거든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요런 것들은 요 꽃대를 잘라주고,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시면 여기도 꽃대만 올라와요. 얘도 꽃대만 올라오니까 꽃대는 일단 잘라줘 버릴게요. 예, 그래서 오늘 4월 8일이니까 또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. 네, 4월 30일입니다. 이게 파가 근데 이게 막 이제 요렇게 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, 이것도 잘라줄게요. 여기 나머지는 그냥 외대로 그냥 하나로만 이렇게 올라와서 옆에서 원래 이렇게 막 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하나로만 나오네. 아, 얘는 조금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얘는 또 좀 정상으로 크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옆에 나오고 있고, 그 외대로 쭉 크는 놈은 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예, 이렇게 크는 놈이 있고, 그냥 정상적인 것처럼 이제 이렇게 크는 놈이 있고 그러네요.
이런 것도 끝에 이렇게 잘라주고. 네, 이거는 4월 30일이면 요 정도고 계속 지켜볼게요. 네, 23년 5월 13일입니다. 지금 대파가 이렇게 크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요런 거 나오는 거는 또 잘라줄게요. 근데 옆에 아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계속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. 저번 영상 보면 그냥 막 꽃대만 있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, 얘도 꽃대는 점점 시들고, 옆에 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도 꽃대랑 같이 나오고, 그래서 꽃대는 이렇게 끝에 이렇게 잘라줄게요. 그 다음에 얘도 잘라주고, 네, 이렇게 해서, 제가 추비를 안 줬는데 추비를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미역기도 있고 하니까 그것도 좀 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도 나왔으니까 얘도 자르고, 네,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5월 20일입니다. 지금 5월 20일 되니까 거의 다 그냥 일반 대파처럼 처음에 막 꽃대만 올라와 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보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도 요 정도 잘 나오고 있고, 조그만 놈은 또 꽃대가 올라오네요. 얘는 그냥 이렇게 잘라버리고, 네, 요 정도면 이런 거는 그냥 잘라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다음 주까지만 한번 더 찍어 볼게요. 네, 5월 27일입니다. 5월 27일의 상태는 요 정도입니다. 예, 요 정도면 뭐 라면 하나 끓일 때 요거 하나 넣어도 될 정도로, 네, 이렇게 컸습니다. 네, 처음에 이제 심을 때는 이제 막 얘가 막 자랄까 막 그러다가 막 잘 자라네요. 여기는 제가 하나 아까 따서 잘라 가지고 요리하는 데 썼습니다. 썼고, 요것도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여기서 또 하나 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까 예전에 그 꽃대였던 것 같아요. 꽃대는 그냥 버리고, 요거는 이따가 보관해놨다가 요리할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옆에 여기에 꽃대 자랐던 제가 끝만 잘랐던 그거 같은데, 얘 보면 되게 딱딱하거든요. 얘는 그냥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르고, 네, 이렇게 해서 잘라 가지고 이렇게 수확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연속된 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